횃불로 거미줄을 없애는 게 우선 답일 것 같으니까 빨리 가보죠. 어, 여기도 왜 또 활성화됐어. 귀찮게. 숨은 그림 찾기 빨리 해버립시다. 자, 막자사발, 정육면체, 호루라기, 세면대, 해골, 감자, 저울, 갈퀴, 바퀴, 낫, 옷, 종. 찾을 게 많이 있군요. 해골 혹시 이것도 해골이니? 그럴 줄 알았다. 사람 모양의 해골만 해골로 인지하지 않죠, 이, 이 게임이. 자, 저울이 있어요. 바퀴가 이건가? <laughs> 저걸 숨은 그림 찾기라고. <laughs> 바퀴 엄청 크게 있네요. 위화감 없게 그냥. 자, 선반의 해골 너무했잖아. 어. <laughs> 마지막에 항상 못 찾는 거 굉장히 기괴하게 숨어있어 항상. 뭔지 모르겠는데 찾았어. 갈퀴였습니다. 그렇구나. 낫도 있대요. 톱도 있고 렌치. 아, 얘 나오지마. 왜 나왔어 여자야. 왜 나왔어? 아, 다행히 나왔다고 해서 찾은 게 없어지진 않네요. 다행이야. 뭐 저 구두를 치우니까 꽃이 있어요. 야, 그건 진짜 심했다. <laughs> 구두 밑바닥에 그려진 꽃을 찾았어. <laughs> 그냥 우연히 클릭했는데. 뭘 찾은 거니? 막자 사발을 찾았대요. <laughs> 내가 뭘 찾고 있는지도 몰라. 정육면체. 아, 정육면체 아까 본 것 같은데 어디서? 아, 낫입니다. 낫을 찾았어요. <laughs> 저게 낫이었구나. 아, 여기네 정육면체. 그래 그래. 저거 아까부터 위화감이 있었어. 찾았습니다. 종, 종 또 봤었는데? 아, 이건가? 아니야. 아, 맞네요. 저게 종이었어. 세면대가 있다고? 세면대 통째로 여기 있다고? 잘 모르겠는걸? 자, 감자는 왜 노란색일까요? 감자가 왜 노란색이야? 어디 안에 들어있나 보다, 감자도. 어디 감자 안에 들어있나 봐요? 감자는 칼을 얻어서 저 자루를 헤집으면 나을 것 같아요. 이 자루 안에. 이걸 맨손으로 만질 순 없어. 그러네요. 아, 이건가 보다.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 테레사증 똑똑해. 감자를 얻었습니다. 아니, 그 감자 자루인 걸 알면 그냥 자루 채로 주면 되지. 꼭 그거 찢어가지고 확인을 해야 되니? 자, 세면대 호루라기 저울이 있다. 여기 호루라기 어딨니? 너무 조금해서 안 보일 것 같아. 가위도 있고요. 어, 세면대가 어디 있다는 거야? 저게 뭐지? 저게 세면대라고? <laughs> 저게 무슨 세면대야? 장난아? <laughs> 빨래판이구만. 해석을 이렇게 해줄 겁니까? 공식 해석이라며 그지깽깽이들아. 의자 옆에 호루라기. 어, 그렇네요. 이야, 눈썰미 좋아. 자, 저울, 저울, 저울이 굉장히 자주 등장하고 있죠, 이 게임 안에. 저울, 안 보이는데?
아, 이게 저울이었어? 야, 그렇게 두면 누가 저울인 줄 아니? 발견, 엠블럼! 심지어 삼분의 일! <laughs> 두 개 더 찾아야 돼요. 급한 게 아니었네, 젠장. 자, 우리는, 아, 이걸 횃불로 태워보고 싶죠? 맞습니다. 야, 똑똑해. 횃불이었어. 아휴, 수정을 모두 찾았습니다. 자, 건너갑시다. 숲속에 있는 토템에 꼽는 거라는 거 우리 눈치채쳐. 넣어버려. 그대 마음을 단련하라 이방인이여. 징크. 마음을 단련하여 이 몹쓸 퍼즐을 완성해라 이방인이여. 아이, 뭔지 알았다. 이건 똑같은 그림 찾기네요. 이건 쉽습니다. 이거 겁나 좋아해요. 요런 건 이건 해버립시다. 다람쥐, 나무, 태양, 체리, 어, 도토리, 도토리, 잠자리, 버섯, 어, 다람쥐, 잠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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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달팽이, 태양, 나뭇잎, 버섯, 징글징글, 몹쓸 퍼즐 녀석, 나비, 나비, 달팽이, 체리. 뭐지? 바, 마지막에는 섬광 같은 통찰력 일 분 안에 미니게임을 마쳤어요. 하트 모양 버섯을 줍니다. 버섯이래. <laughs> 보석을 줍니다. 보석을 버섯이라 발음하고 앉았어. 아, 이게 방송하다 보면은 말이 너무 많은 단어로 얘기하다 보면은 내 머릿속에는 보석이라 생각하고 있는데 비읍시옷이니까 버섯이라고 발음하고 있어. 미쳤나봐. 자, 보석 하나 얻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저기 들어가야 되는 곤충은 대체 뭘까요? 우선 보석부터 얹어보죠. 흠. 자, 이 벌일 것 같아요. 그죠? 벌? 매미인가? 벌일까? 매미일까? 잘 모르겠다. 오, 놀라운 기억력! 저런 건 쉬워. 난 퍼즐이 제일 싫어. 자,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이렇게 이런 기억력, 저는 이런 기억력은 좋아요. 이렇게 이미지화 시켜서 이미지를 팡 사진 찍듯이 이렇게 기억은 하는데, 퍼즐 같은 경우는 이걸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굴리면 이렇게 되겠지 하는 연관된 사고 방법이잖아요. 나는 그런 건 너무 어려워. <laughs> 머릿속에서 상상이 안 돼. 내 눈에 바로 직접적으로 <laughs> 보이지 않으면 안 돼. 자, 지하실에 오랜만에 가볼까요? 우리가 지금 얻은 아이템이 되게 많기 때문에 뭔가를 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 핀 때문에 빗장이 고장났어. 그럼 이 핀을, 어? 무슨 소리죠? 무슨 고, 곰 울음소리 같은 게 들려. 곡괭이로 이거 부셔버려야 되나? 안 되네요. 이 지하에 오니까 무서워. 음. 토끼야, 나에게 기운을 줘. 이 게임은 나에게 목욕 가운을 줘. 자꾸 목욕 가운을 준다고. 위로 올라왔고요. 열쇠는 아직 못 찾은 상태죠. 그림에 빠진 조각이 있어. 이건가? 아, 여기는 또 여기 엠블렘은 아니야. 따로 찾아야 되고요. 용인가? 용소리! 아, 저기 용을 가둬놨나봐. 아, 쩐다 진짜. 용을 어떻게 가둬놓지 자기 집 지하에? <laughs> 대단한 할머니였어. 온화한 척 웃고 있지만 굉장히 무서운 할머니였다. 그래, 이 통은 정말 튼튼해 보인다. 곡괭이로 해볼까요? 어어, 부셨습니다. 아, 아하. 그림 조각 삼분의 일. 이거 하나 하려고 진짜. 얘도 두 개나 더 했어야 된다고? 자, 뭐 빠뜨린 게 뭐가 있을까? 아, 이제 여긴 더 이상 활성화가 안 됩니다. 여기서 볼 일은 다 본 것 같아요. 아니마를 구해야 해. 아니마스가 아니마를 구해달라 하고 있죠. 자, 우선 당장 여기선 더 이상 볼 게 없습니다. 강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강. 여기서 또 내가 안 본 게 있나? 어, 활성화된 게 없어요. 숲으로 가보죠. 여기서 내가 빠뜨린 게 있나? 뭐지? 자, 힌트를 써봅시다. 돌아가래요. 여기선 네가 할 게 없어. 돌아가. 돌아가래요. 아, 여기도 할 게 없어? 아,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여기선 네가 할 게 없어. 들어가, 들어가. 하. 음, 어. 하. 하. 하? 하. 어? 이 안에 이제 냄비 안에 든 거 내가 얻을 수 있나? 음. 내가 가진 아이템이 지금 꽤 많죠. 곡괭이로 부셔버려, 이 항아리 따위. 안 된다. 막대기로 휘저어봐. 아니었다. 기름통에 이걸 담아. 아니었다. 생각하래요, 앨리스. 생각해. 아무 생각 없이 행동하지 마, 이놈아. 꿀로 벌을 데려오는 건가? 아하. 그런가?
벌을 데려오는 건 아니었고 그냥 꿀이 필요한 거였어. 야, 이렇게 벌 모양 해놓으니까 당연히 곤충을 넣는 줄 알았잖아. 그냥 꿀이었네요. 이야, 생각, 굉장히 생각 깊어요. 좋아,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난 것 같은데요. 제조법대로 해야 해. 자, 우선 여기에 우리에게 성냥이 있군요. 이 램프에 불을 먼저 붙여봅니다. 야, 불이 붙여집니다. 오케이, 이걸 데웠고요. 아, 그 다음에 꿀을 먼저 넣고, 에, 네, 보석을 넣습니다. 꿀에 보석이라니 이게 뭔 조아니. 꽃을 들어서 강판에 얹으면 꽃을 갑니다. 가루가 되었어요. 넣어버려. 목표 완료! 혼합물! 대체 이, 아, 할머니가 이 혼합물 만들어달래.
I think I know that smell from...
어허?
Yes, I recall it now.
그래, 네가 나한테, 어,
It's the magical decoction that repels dragons.
구라치지 마. 용을 불러들이는 거지, 이거.
You will have to find the dragon that has made a home in the cave beneath my house.
집 아래 동굴에 용이 있대요.
To defeat him, you must first make a likeness of a goat. Feed it to the dragon.
염소 비슷한 것도 만들어야 된대.
That should save Anima.
아하. 꼬챙이. 아, 할머니 진짜. 너 나의 매니저 와이프지, 어. 앨리스의 기억 속에서 너 할머니로 환생한 거지, 이놈아. 그녀는 앨리스가 너를 할머니쯤으로 생각하고 있다고. 왜냐하면 스스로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 여자는 다 늙어 죽은, 다 늙어 죽은 여잔가? 이러면서 널 할머니로 기억하고 있는 거야. 자, 이제 염소 비슷한 걸 만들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염소 비슷한 걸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꼬챙이. 아니었어요. 자, 염소 비슷한 걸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저, 어, 약을 넣어서 그걸 용이 먹으면 용이 죽는데요. 용을 물리치는 건 맞긴 맞나 봐요. 음. 와, 자, 힌트를 한번 다시 써볼까요? 아, 돌아가, 돌아가. <laughs> 여기서 아무것도 넌 할 수 없어. 들어가, 들어가. 어. 지하로 먼저 가봐야 되나? 힌트. 아하. 이 꼬챙이로. 아니, 난 아직, 난 아직 그 못 만들었단 말이야. 염소 비슷한 것을. 그래서 여기 열쇠가 있습니다. 아, 이 열쇠였어. 저기 흔들 목마 염소 같은데 거기에다 하는 건가? 오호, 똑똑해. 여기도 볼 수 있습니다. 아하, 여기에 이 엠블럼 세 개를 구해야 되는군요. 또 퍼즐 맞추기 하겠지. <laughs> 용이 그려져 있네요. 음, 나와 나와. 자, 여기도 볼 수 있나요? 틈에 뭔가가 있어. 그런데 구멍이 너무 작아서 꺼낼 수가 없네. 곡괭이를 써버렸. 벽을 마구 부십니다. 남의 집인데. 어, 바퀴 같은 거 없습니다. 바퀴네요. 아, 용소리 맞네요.
체인이 너무 녹슬었어. 체인을 또 바꿔줘야 되나봐요. 그 전에 이거 꼭 꼽을 수 있는 거, 아, 막대기 말고 이거 이거. 네, 그럴 줄 알았다. 네, 체인을 또 바꿔줘야 되나봐요. 이것만으로 이 문을 열 수 없어 보이고. 어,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네요. 자, 우선 나와봐. 자, 우선 흔들, 어, 흔들 그, 뭐시기냐. 흔들 목마에게 가보자. 아니야, 너 말고. 이거를 주 던져보자. 아, 안 된다. 아닌가봐요. 쟤는 그냥 장식인가봐. 쟤한테 안 되네요. 이 상자가 자꾸 가로막어. 아, 맞아. 이 상자 열쇠인가 보다. 우리 아까 열쇠 하나 얻었죠? 기름, 기름. 저기 흔들 목마 염소 같은데. 어. 자, 우선 여기 열쇠 맞는 거, 어, 열렸습니다. 어허, 뭔가 얻었어요. 아, 토템 하나 얻었니? 토템 하나 얻으려고 이 난리 친 거야. 젠당. 자, 나와봅시다. 하, 여기도 열어야 되고. 열 개 많이 있죠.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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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어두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나에겐 성냥이 있지롱. 아하. <laughs> 수도꼭지를 얻었습니다. 여기 기름 같은 게 있나? 아, 아, 참, 우리 근데 이게 빈 기름통이에요. 그래서, 어, 기름 자체를 찾아야 돼. 저기 빈 기름통이라서. 자, 수도꼭지가 이제 드디어 등장을 해줬군요. 고마워라. 자동으로 수도꼭지가 열리고, 이거 기름인가 본데? 이거 기름이지? 그리고 여기 생각한 대로 뭐가 떠올랐네요. 우선 이거 챙길 수 있나? 우선 기름도 하나 챙김, 기름에, 기름통도 채우고, 어, 그림 조각도 하나 얻네요. 좋아, 좋아. 이게 기름이었구나. <coughs> 자, 아, 이제 체인을, 그러면 체인에 기름칠을 해볼까요? 맞았다. 똑똑해. 자, 열어보죠. 용이 어떤 형태로 앉아있는지 궁금합니다. 용 소굴! 어허? 진짜로 집 지하에 용이 있어요. 아, 용꼬리에 그림이 하나 지금 갇혔어, 야. 꼬리에 뭔가가 있어. 이걸 손에 넣을 방법을 찾아야 해. 용꼬리에 지금 <laughs> 그림 조각이 <laughs> 눕혀있고요. 용 머리인가봐요. 엄청 크구나, 용이. 자, 여기도 뭔가 볼 수 있습니다. 저기 뭔가가 있는데 닿질 않네? 막대기가 있죠. 아니구나. 막대기로는 얻을 수 없다. 누가 봐도 밧줄이네요. 또 밧줄을 얻어야 되나봐.
자, 용소굴로 들어갔지만 나에게 위협적이지 않네요. 이렇게까지 문을 열어도 괜찮은데? 할머니? 용이 나쁜 게 아니라 당신이 나쁜 게 맞는 것 같아. 하면 할수록 그런 생각이 들어. <coughs> 불을 꼬리에! 그러다가 용한테 잡혀먹히지 않을까? 한번 해볼까요? 횃불 사라졌나? 횃불 사라졌나봐. 아, 그 많던 아이템들을 다 썼나봐요. 횃불이 사라졌나봐. 진짜 그렇게 많, 많아 보이던 아이템들이 쑥쑥 사라지고 있네요. 자, 막대기 하나와 바퀴. 이제 뭘 해야 되지? 난 뭘 할 수 있지? 여기 계속 거슬려. 눈알, 사람 눈알 같은 거 보이는 거. 여기다 던지면 어떻게 되니? 안 됩니다. 막대기는 여전히 안 되지요. 바퀴도 넣을 수 없어. <coughs> 자, 이 바퀴는 어디 쓸 수 있을까? 힌트를 한번 써봅시다. 어허, 들어가, 들어가. 여기서 네가 할 게 없어. 들어가, 들어가. 다시 들어가. 용소굴로 가라고요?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나봐. 음, 말도 안 돼. 막대기로 용꼬리를 건드렸는데 용이 가만히 있다고? <laughs> 진짜. 막대기 하나 버려버렸습니다. <laughs> 되게 허망하네요. 아, 엄청 막 불로 지지거나 막 용이 좋아하는 그 염소 고기를 줘야 된다거나 막 그럴 줄 알았더니 그딴 거 없었어. 꼬리를 들출 수 있었어. 고미, 아, 용이 굉장히 둔하다는 설정이군요.
이게 뭐야?
그러니까. 자, 조각 세 개를 얻었으니 이 퍼즐을 열 수 있을 겁니다. 아, 열리네. 그냥 열리네요. 아, 토템 얻었습니다. 아, 아, 퍼즐을 할까 봐 또 겁을 먹었었는데 퍼즐 할 필요가 없었다. 자, 지하로 가서 이 토템은 또 여기 그림에다 맞추면 되죠. 들어가 버렸. 아, 나 진짜 이러지 맙시다 진짜. 아, 나 진짜. 아휴. 아, 근데 이건 쉽네요. 이거는 딱히 어 이거는 쉬운 거야. 어. 이거는 뭐 건너뛰기 차기 전까지 할 수 있으면 해봅시다. 굉장히 어. 자, 액자 프레임 모양에 준해서 움직이면 좀 빠르게 뭔가를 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아, 왜 나와, 왜 나와. 빨리 하자고. 아, 진짜. 왜 나왔어요, 아줌마? 일로 가세요. 넌 일로 가. 넌 이쪽이겠지. 넌 여기겠지. 흥. 대충 다 맞는걸. 넌 여기겠구나. 아이, 왜 나와, 자꾸. 언니. 언니, 언니 나오지 마요. 흥. 빨리빨리 하고. 난 여기 빨리 나가야겠어. 난 여기 벗어나야겠어. 어, 대충 다 맞고 있는 것 같아요. 응.
되었다. 열렸습니다. 이 게임의 세계는 이해하기 힘들군요. <laughs> 이 작가의, 이 작가가 된 마음으로 해야 돼. 자, 여기에도 뭔가 만들어, 아, 염소 비슷한 게 이 녀석이구나. 어허. 바퀴. 이걸 이제 용한테 먹이는 거군요. 자, 여기 왜 눈 모양에 뭐가 있습니다. 뭐 얻어야 되는 것 같고요. 용을 죽일 가짜 염소를 만들려면 바퀴와 밧줄, 속, 눈이 필요해. 어, 바퀴, 속, 눈, 밧줄도 있어야 된다. 그럼 눈은 어디서 구하니? 자, 우선 여기서 퍼즐 하나 얻었습니다. 이 퍼즐 우리 봐둔 데가 있죠? 여기군요. 들어가 버렸! 아까 끌고 있는 거의 눈! 그, 그런가 보다. 그랬구나. 뭔가를 얻었습니다. 국자! <laughs> 알았다. 국자로 그 눈알을 떠내야 되는구나, 젠장. 펜치로 밧줄을 얻고 말이지. 아, 알았어. 자, 국자를 얻었습니다. 국자 모양 안에도 약간 눈알 모양으로 조각되어 있는 것 같아. 자, 국자로. <laughs> 왜? 왜? 스펀지밥 눈같이 생겼네. 눈알을 두 개 얻었습니다. <laughs> 미치겠다. 괴라래, 괴라래. 자, 용의 속을 해서 우리 밧줄을 봤죠. 펜치로 얻는 거일 줄 알았다, 내가. 밧줄을 펜치로 얻다니 말이 되니 이게. 자, 둘 다 얻었습니다. 아, 양 비스무리한 것을 만들 수 있겠네요. 눈알 여기 넣어. 밧줄 여기 놓고. 허허. 자, 제조법이 있습니다. 도대체 왜 눈이 거기 있지? 뭐의 눈인지 짐작도 안 가. 눈 거려낼 때 쓰는가 봄. 어, 어, 꺼낼 때 쓰는가 봐요. 자, 순서는 딱히 없군요. 그냥 다 넣으면 되는구나. 자, 눈알로, 어, 염소 눈을 만들어주고, 속을 잔뜩 채우고요. 이게 무슨 트로이의 목마니? <laughs> 트로이의 목마야? 바퀴를 마저 완성을 해주고, 어, 어, 가죽을 덮고, 그 다음에 밧줄로 고정하나봐요. 얻었습니다. 용속으로 가보죠. 염소, 주 던져버려! 던졌습니다. 갑니다. 트로이, 우리의 트로이 목마가 갑니다. 아, 염소를 눈치챘어요. 용찡. 아, 어, 용은 나쁜 애 맞구나. 아, 공격적으로, 어머나, 퍼퍼. <laughs>
This is not the end, Alice.
용은 나쁜 애가 맞았다.
This is not the end, Alice. 무서워. 아니마가 깨어나는 것 같습니다. 아, 용을 죽인 덕택에 아니마가 소생했어요?
Thank you. Thanks to you, my beloved lives, and our love will finally blossom full of color.
사랑 타령 좀 그만해. 진짜 징그러우니까.
Thank you for saving my life. Here, this is your reward.
아, 토템.
Good luck.
저울 토템을 얻습니다. 아니, 둘이 붙지마. 뭔가, 뭔가 이상해. 하지마! 하지마! 시공간이 열리면서 우리 토템을 꼬들꼬들 또 문을 열어줍니다. 그래, 나중에 또 봐요. 아, 발견! 저울 조각상 축하해요. 껴안고 있지마! 그림 이상해! 들어가자. 회춘하셨네. 두 분이 회춘했군요. 자, 돌아왔습니다. 아, 그러면 또 시공간의 문이 닫힙니다. 아, 이제 챕터 이 한 거야. 오늘 한 챕터 삼까지 할 수 있겠네요. 보상! 전체 잘했어요. 챕터 이 공허감을 채우기 위해를 마쳤어요. 아, 잠깐만. 아, 지금까지 이것 때문에 지금 다음에는 빨간색 라인이 들어갔어. 아. 계속하기. 자, 여기다 이제 토템을 박아봅시다. 저울! 들어가버렸! 박힙니다. 하하, 여전히 그래도 아직 저기 도달은 못한 것 같아요. 챕터 이를 마무리했습니다.
You helped them, Alice. This is great news.
어.
They are responsible for your inner balance.
어, 어.
If one falls ill, you become paralyzed by a fear of making decisions, or you disconnect from your intuition. It's time to open up a new chapter, Alice.
흠.
You must now focus on your intuition, dear.
음. 직감에 집중해라. 빠르게 씻고 올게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새로운 챕터 삼이 열립니다. 아까 할머니 마녀라는 설정인가봐요. 마녀들이 가끔 이상한 재료를 넣어서 탕 같은 거 끓이거든요. 나무의 정령들. 자, 여러분. 잠깐 우리도 화장실 갔다 올까요? 어. 어. 저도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 오, 오 분만. 오 분만 기다리고 계세요. 음악 틀어드릴게요.